자, 삼십팔 번은 마찰력의 성질과 유용성. 앞에가 이제 마찰력의 성질이 나와. 어떠어떠한 성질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그게 어디 어디에 유용하다. 이렇게 흘러가는 거야. 내용 간단합니다. 자, friction is a force. 자, 마찰력은 힘이다. Between two surfaces. 두 표면 사이에 that are sliding. 미끄러지는 두 표면 사이에 또는 trying to slide. 미끄러지려고 하는 두 표면 사이에 across each other. 서로 교차해서 서로 교차해서 이렇게 미끄러지거나 미끄러지려고 하는 두 표면 사이의 힘이다. 자, 여기가 선행사가 surface가 복수지. 그러니까 여기 are가 맞고 그 다음에 이 sliding하고 여기 trying이 이 or에 연결되는 병렬이야. 그러니까 ing 기억해야 돼. 자, for example, 예를 들어 쟤들은 빈칸을 나온다겠지? 여기 두 개야. 내기 좋지? 자, when you try to push a book. 자, 네가 책을 밀려고 할 때 along the floor, 바닥을 따라 friction makes this difficult. 마찰이 이것을 어렵게 만든다. Friction always work. 마찰은 항상 작용한다. In the direction, 방향으로 opposite to the direction. 그 방향과 반대되는 방향. 여기가 수식이거든. 그 방향과 반대되는 방향으로 항상 작용한다. 자, in which the object is moving. 물체가 움직이고 있거나 trying to move, 움직이려고 하는 방향. 수식이지? 과 반대되는 방향으로. 됐지? 여기 opposite 내용상 중요하지. 그 다음 in which는 문법적으로 중요한 거야. 이거 빨간색으로 해야 되는데 어, 엄청 중요합니다. 아마 틀리게 낼 때 in을 빼고 낼 거야. 자, 이거 꼭 외워. So, 자, 얘는 문장의 위치겠지, 이거? 문장의 위치가 좋다겠다, 이런 건. 자, friction always slows a moving object down. 마찰은 항상 slow down을 느리게 하다. 움직이는 물체를 느리게 한다. The amount friction. 그 마찰의 양은 depends on이 뭐에 달려있다지. Surface material. 표면 물질에 달려있다. 마찰력의 양은 표면 물질에 달려있다. 이것도 위치. 그 다음에 이 밑줄은 선생님이 영작이라겠다. The rough, the rougher the surface is. 자, 표면이 더 거칠수록 the more friction is produced. 더 많은 마찰력이 생성된다. 제가 문법적으로 뭐야? the 플러스 비교급, the 플러스 비교급이지. A 할수록 점점 더 B하다. 즉, 표면이 더 거칠수록 더 많은 마찰력이 만들어진다. 자, friction also produces heat. 자, 이것도 위치 좋지? 마찰력 또한 열을 발생시킨다. 자, for example, 예를 들어, if you rub your hands together. 자, 네가 문지르면 너의 손을 함께 빠르게.
They, 그들은 will get warmer, 따뜻해질 것이다. Friction can be a useful force. 자, 마찰력은 유용한 도구가 될 수 있다. Because 왜냐하면 it prevents our shoes slipping. 그것이 막다, 막기 때문에 신발이 미끄러지는 걸 어디서? 바닥에서. When you walk, 네가 걸을 때. 그리고 stops car tires, stops는 멈추게 하기 때문에. 얘랑 얘랑 병렬이야. 이거 되게 중요한데 선생님이 안 했네. 차가 뭐 하는 걸? 미끄러지는 걸. 어디에서? 도로에서. 차가 미끄러지는 걸 도로에서 막기 때문에. 이거 여기도 빨간색으로 해놔서 선생님 좀 표시 안 해서 그래. S 여기 다 기억해야 돼. 그 다음에 여기는 왜 ing가 붙었냐면 이게 prevent가 동명사를 목적으로 취하거든. 얘가 얘가 동명사 목적어고 동명사의 주어는 그 앞에다 쓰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우리의 신발이 미끄러지는 거로부터 미끄러지는 걸 막기 때문에 이렇게. 동명사의 의미상의 주어. 얘도 마찬가지야. stop 다음에 원래 동명사 오잖아. 동명사의 주어는 앞에 쓴단 말이야. 얘가 주어란 말이야. 차 타이어가 미끄러지는 거잖아. 얘가 의미상 주어지. 그래서 모양이 이렇게 나온다. 다 모양 기억해 잘. 되게 중요한 파트야 여기. 자, when you walk. 자, 네가 걸을 때 friction is caused. 마찰력이 유발된다. Between the tread on your shoes and the ground. 자, 네 신발에 자, 네 신발의 접지면과 아 참, 네 신발과 그 땅에 땅 사이에 아 참, 땅의 신발과 땅의 접지면 사이에서 만들어진다. 야기된다. 자, acting on 그리고 작용한다. To grip the ground. 땅을 붙잡는 작용을 한다. 그리고 prevent sliding. 미끄러지는 걸 막는 작용을 한다. 땅을 붙잡고 미끄러지는 걸 막는 작용을 한다. 자, 여기는 이제 중요한 거는 is caused. 만들어진다, 야기된다, 이거. 그 다음에 분사구문 acting, ing. 얘는 아까 그랬잖아. prevent는 동명사를 목적으로 취한다고. 자, 거의 됐죠? 저기 문법적으로 이 파트가 좀 되게 중요하거든. 잘 공부해둬. 자, 여기까지.